분석왕 채상욱입니다. 최근 채널에서 저한테 주식 투자와 관련된 얘기를 해달라는 분들이 또 많이 늘었는데, 그래서 부동산 채널이긴 하지만은 제가 주식과 부동산을 다 다뤄본 입장에서 두 자산은 공통점이 굉장히 좀 많거든요. 그리고 주변을 보면은 부동산 투자 잘하시는 분들은 주식 투자도 좀 잘하고, 부동산 못하시는 분들은 주식 투자를 못해서 <laughs> 뭔가 이 두 자산이 굉장히 뭐 상이한 자산이라기보다는 어떻게 보면은 투자에 대한 개념들은 동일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현직에서 애널리스트로 주식 투자를 바라보는 투자자들에 대한 그런 대응을 하는 거랑, 또 부동산 시장에서 개인들이 부동산 시장을 막 대응했던 거를 보면은 부동산 쪽에서 보이는 어떤 면, 주식에서 보이는 면들이 비슷한 것도 있고 다른 것도 있지만 원리는 동일하다는 걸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역으로 지금 올해만 하더라도 주식시장이 굉장히 사실은 좀 좋은 장세였는데 지수 자체가 올랐기 때문에 상승하는 종목도 많았고 두 배 이상 올라간 종목은 이천이십삼 년에 이백 종목이 넘을 정도로 굉장히 강세장이었는데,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체감적으로 올해 주식시장 너무 힘들었다. 매월마다 섹터들이 막 돌면서 로테이션이 있었는데 그거를 막 따라다니다가 고점에 물리는 걸 여러 차례 반복하다 보니까 계좌가 다 녹았다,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거를 좀 들으면서 체감으로는 올해가 쉽고 좋고 편한 시장이 아니라 올해 굉장히 힘들었던 한 해라는 얘기를 하는 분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제가 들었던 생각은 주식 투자에 대해서는 사실 어디서 제대로 배워본 적도 없고 그냥 너무나 쉽게 시작할 수가 있기 때문에 가장 하지 말아야 될 것들도 하는 거를 보면서, 이게 적은 돈이 아니라 요즘은 주식 투자 금액도 커졌어요. 예전에는 몇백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요새는 몇천 몇억을 하고, 일부에서는 어 십수억이 넘는 돈을 주식 투자를 하는데 그런 걸 유튜브를 보면서 하는 걸 봐가지고, 얼마 전에도 자기가 유튜브를 보면서 특정 종목을 열심히 샀었는데 그 유튜버가 더 이상 업로드를 안 하면서 투자 업데이트가 안 돼서 <laughs> 자기 포트폴리오가 망해가고 있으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 막 이런 에스오에스를 치는 분들을 봤는데, 그래서 저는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는 조금 보수적으로 대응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주식은 여전히 좋은 투자 기회가 될 수도 있긴 하거든요. 그러나 우리는 주식에 대해서 배우지 못했던 것 같다. 저 역시도 금융회사가 아닌 다른 회사를 다닐 때는 제가 공부하는 방식이 주식을 잘 배우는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금융회사 오면서는 금융회사만의 또 어떤 그런 방식들이 있는 거고, 소위 여의도식 투자법이 있는 거고, 지금 또 나오고 나서 보니까는 그 여의도식 투자법이 무조건 맞는 것은 아니고 이 개인들 기준으로는 좀 개인에게 맞는 그런 투자법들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지금부터는 개인들에게 맞는 주식 투자법을 조금 얘기를 해드리려고 하고요. 반응이 좋으면 계속 할 거고 안 좋으면 영상 일 회로 끝낼 <laughs> 생각입니다. 오늘 시작하겠습니다. 주식 투자에 있어서 그 예시를 들면서 시작하는 게 좋으니까 삼성전자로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삼성전자 국민주고 뭐 엄청난 기업이라는 거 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고, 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 세계 일 위이고, 그리고 모바일 사업부도 있고, 그리고 파운드리라고 하는 비메모리 분야 사업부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코로나 기간에 삼성전자 주가가 오만 원대였던 주가가 구만 원대까지 갔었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에 소위 십만 전자설이라는 그런 얘기가 있으면서 삼성전자가 심지어 국민주인데 어, 오만 원대 주가가 막 십만 전자까지 막 팔십 퍼센트 상승하니까 인터넷 매체, 유튜브 매체들이 전부 다 앞다퉈서 삼성전자가 십만 전자 간다고 막 노래를 불렀고, 제 주변에도 삼성전자 십만 전자 간다면서 주식을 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부터 급격히 하락을 했고, 어디까지 빠졌냐면 오만 전자까지 <laughs> 다시 빠졌으니까 부동산으로 치면은 오억짜리 아파트가 코로나 때 구억 오천까지 올라갔는데 그게 다시 오억까지 하락한 그런 국면이 된 거고요. 지금도 조금 물려 계신 분이 많습니다. 다행인 거는 올해 그나마 좀 상승해서 육만 원대 후반까지 왔으니까 아, 다시 뭔가 구만 전자 갈 수 있나 뭐 이런 생각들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과정에 있어서 첫 번째 질문은 이런 건데요. 삼성전자는 도대체 왜 구만 전자까지 갔던 걸까? 오만 원이었던 그 주가가 도대체 왜 구만 전자까지 갔던 걸까? 삼성전자가 육십억 주식을 갖고 있으니까 육십억을 곱하면 오만 전자일 때는 삼백조 원인데 구만 전자일 때는 사백오십조 원이거든요. 그럼 기업 가치가 삼백조 원에서 사백오십조 원으로 오, 육 개월 만에 올라갔는데 도대체 왜 그런 일이 발생을 했을까? 그리고 도대체 십만 전자라고 하는 그 십만 전자 스토리는, 그 숫자는 어디에 근거를 하고 있을까? 이런 것들이 일단은 고민을 해야 되는 주제 중에 하나인 거예요. 개인 투자자가 그냥 삼성전자가 국민 주식이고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기업이니까 아, 이거는 그냥 주식하는 사람이 매월 월정액으로 무조건 사야지라고 생각했을 때는 그거는 정말 굉장히 낭패 볼 수 있는 생각이고요. 주가라는 거는 그 올라가는 이유와 근거가 있는데 그 당시에 뭔가 변화가 만들어졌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에 삼성전자가 처음부터 좋았던 것은 아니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이제 메모리 사업 위주의 이익만 내고 있었던 삼성전자가 이십 년 이 분기, 삼 분기부터 비메모리 사업 쪽에 굉장히 두각이 되기 시작을 해요. 비메모리 사업이라는 거는 뭐 애플이라든가 이런 회사로부터, 테슬라 같은 회사로부터 칩을 제작을 의뢰받아가지고 그거를 만들어서 납품하는 그런 파운드리 사업을 말하는 건데, 이 파운드리 사업에서 전 세계 일 등 기업이 대만의 티에스엠씨라는 회사가 있고요. 삼성전자가 파운드리 사업에서 글로벌 이 등 정도 되고 점유율이 당시 한 십팔 퍼센트 정도 됐는데, 당시 삼성전자가 파운드리 사업을 좀 키우고 싶었으니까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게 되냐면은 어, 메모리 사업부 부서는 여기 요렇게 있는데 요것도 조금 좋아지고 있는데 비메모리 사업이라는 새로운 부서가 올라오고 있는데 요거에 글로벌 피어를 보니까 티에스엠씨라는 회사가 있고, 이 회사가 그 매출이나 이익 대비 시가총액이 엄청나게 크다 보니까 삼성전자의 그 파운드리 사업 부분을 되게 부각시키게 되면은 그 가치가 올라가는 게 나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천이십 년 하반기에 이 애널리스트들 리포트를 쫙 보면은 그냥 삼성전자 이익이 좋아집니다 이렇게 한 게 아니고 삼성전자가 파운드리 비즈니스 기업 가치를 받고 있다.
이 파운드리 기업 가치는 얼마 정도까지 될 것 같다. 이러면서 그 스토리와 그 스토리에 근거한 숫자, 이거를 만들어내요. 그러니까 투자에 있어서 굉장히 유명한 책인 다모다란이 쓴 Narrative and Numbers라는 책이 있는데, 그 내러티브를 만들어내고 메모리 기업인 삼성전자가 비메모리 쪽으로 확장을 하고, 그리고 여기 숫자를 붙이기 시작해요. 비메모리 쪽으로 확장을 하게 된다면은 그 벤치마크 대상인 뭐 다른 회사랑 비교했을 때 요만큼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이렇게 잘 된 케이스일 때는 합쳐서 소위 뭐 오백조, 육백조까지 갈 수 있다. 육백조를 가게 되면은 삼성전자가 십만 원이 되는 거거든요. 십만 전자설은 이 육백조 value를 기준으로 만들어진 건데, 그 당시 한 삼백조 정도였던 기업의 파운드리 가치가 붙기 시작하니까 주가가 쫙 랠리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부터 시장의 관심은 뭐였냐면은 진짜 이 파운드리 쪽에서 매출 성장이 나오는가, 이런 거가 어, 이십 년 칠월부터 이십 년 십이월 한 요, 요, 요 기간에는 이제 그게 완전 관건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스토리랑 넘버가 이쪽으로 붙었잖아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뭐 메모리 쪽 실적은 그냥 잘 나오면 좋은 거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비메모리 쪽으로 얼마나 수주를 많이 하고 매출이 얼마나 많이 나오고 이런 걸 회사가 얼마나 아이알을 하고, 그 다음에 이 비메모리 쪽을 수주하려면은 막 선단 공정이 되게 발전해야 되는데 막 그런 투자를 어떻게 하고 이런 것들이 되게 막 관심을 갖는 그런 포인트였고, 그게 분기 실적을 넘어설 때마다 좀 씀풍씀풍 보이기 시작하니까 정말 뭔가 파운드리 쪽으로 매출이 일어나고 그쪽으로 성장이 나올 거라고 막 생각하다 보니까 스토리랑 넘버가 만나가지고 쫙 가기 시작을 하는 거고, 가기 시작을 하니까 그때부터 애널리스트들이 목표 주가를 올리기 시작을 하는데, 비메모리 쪽, 파운드리 쪽 사업부 가치를 반영해서 얼마까지 간다, 얼마까지 간다 이렇게 막 목표 주가 올리기 시작하고요. 주가는 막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주가가 올라가는데 근거가 존재했던 거예요. 근거가 존재했고, 그래서 지금처럼 아, 뭐 아무 이유 없이 뭐 수급으로 그냥 가는 게 아니라 그렇게 수백조 원짜리 회사가 올라갈 때는 명분이 필요한데 명분과 근거가 갖춰져서 갔습니다. 가니까 어, 한국 대장주가 움직였고, 한국 대장주가 움직이는 거를 애널리스트들이 전부 이구동성 입을 모아서 레포트를 내고 칭찬했기 때문에 그게 어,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엄청나게 바이럴이 되고, 이 바이럴된 정보들이 개인 투자자들한테까지 가가지고 개인들이 나중엔 저한테까지도 와서 십만 전자 가는 거 맞냐고, 그래서 지금이라도 사면 되냐고, 아니면 한 팔만 원일 때 십만 전자 가니까 지금 집 팔아서 주식 사야 된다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정도로 된 거예요. 어, 저는 그 당시까지는 현직 애널리스트였기 때문에 그게 올라간 스토리나 배경을 잘 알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바로 주식을 개인들이 배워야 되는 부분이 바로 나오는 건데, 뭐가 나오는 거냐면은, 자, 잘 생각을 해볼게요. 그 삼성전자 주식은 오만 원에서부터 구만 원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왜 올라갔는지 일단 설명을 드렸잖아요. 파운드리 가치로 올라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은 뭘 해야 되냐면은 사실은 그 십만 원이라는 가치가 되기 위해서 메모리 쪽이 얼마고 뭐 비메모리 쪽이 얼마인지에 대한 개략적인 감이 있어야지 돼요. 메모리 쪽이 소위 사백조 원 가치고 비메모리 쪽이 한 이백조 원 가치까지 될 것 같다. 이런 개략적인 감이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십만 원이라는 목표가가 그런 가치로 구성됐다는 걸 안다면은 이게 달성되는 스토리와 달성되지 않는 스토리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메모리 쪽으로만 있을 때는 삼백조 원 value였는데 비메모리가 붙으면서 올라간 거니까 비메모리가 잘 됐으면은 올라갈 수도 있지만 잘 안 되면은 안 올라갈 수가 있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당시에 이십 년 하반기에 올라가는 국면에서는 잘 되는 것 같은 증거를 보였기 때문에 올라갔지만, 그런데 그거가 결국 종단, 끝단에 가서는 팔만 원, 팔만 오천 원 정도 가서는 무슨 얘기냐면은 이제 만 오천 원 남은 거잖아요. 위로. 위로 만 오천 원 value가 남은 거고, 아래로는 얼마나 올라왔어요? 아래로 무려 삼만 오천 원이 올라온 거잖아요. 그럼 팔만 전자라고 불리는 그 레벨대에서는 아래에서는 삼만 원대가 올라왔고 위에서는 이만 원 정도가 남았기 때문에 위아래 폭을 비교하면 아래가 훨씬 넓거든요. 그리고 아래가 넓다는 거는 꽤 미래를 반영해서 갖고 왔다는 건데, 그 다음부터는 냉정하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위 아래 확률이 반반이라면은 그때부터는 아래로 내려갈 확률도 꽤 높은 확률을 갖게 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기본적으로 어떻게 거래를 하는 것이 맞냐면은 오만 원, 육만 원대부터 산 사람이 팔만 원대까지 왔고 본인 목표가가 십만 원이라고 잘 생각했다면은 이 정도 올라오는 국면에서 나왔던 수익에 대해서 일부는 이제 이익 실현을 하는 것이 맞고요. 그리고 이익 실현한 이후에 그 포트폴리오 배분을 위아래 확률에 맞춰서 배분을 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애널리스트들의 목표가는 어떻게 산정이 되냐면은 가장 베스트한 케이스를 전제로 십만 원을 찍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가장 베스트한 케이스가 백 퍼센트라면은 십만 원을 가는데 확률 백 퍼센트가 아닐 수 있게 된다면 그 십만 원의 가격은 달성 못하는 가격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게 안 됐을 때는 칠만 원일 수도 있는 건데, 그럼 칠만 원일 때의 확률이 뭐 오십 퍼센트, 십만 원 갈 확률이 오십 퍼센트라고 하면은 복합 목표가는 팔만 오천 원 정도가 되는 거거든요. 이런 사고방식이 있어야지 돼요. 그런데 이런 거를 잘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주식 거래하거나 어떤 목표 주가를 듣고 우리가 투자를 할 때, 혹은 유튜브 채널들에서 어떤 특정 기업의 목표가를 얘기할 때, 테슬라 뭐 오천 슬라 갑니다, 이제 오분의 일로 액분했지만 얼마 갑니다 라고 얘기할 때 그 목표가라는 게 마치 백 퍼센트 확률로 갈 것처럼 생각을 하는데, 사실 미래는 백 퍼센트라는 것이 없고 매우 높은 확률에 되고 말고 하는 그 확률론에 기반해서 가는 거기 때문에 바닥에서부터 올라온 거랑 위로 남아있는 위아래 칸을 비교하면서 이게 가능성이 높다 낮다 이런 걸 대응해서 본인이 해야지 되는데, 우리는 그냥 목표가가 이렇게 지정이 돼 있으면은 그 목표가 마치 무조건 갈 것처럼 생각해서 대응하는 게 굉장히 크고요. 이런 실수들이 어, 시장에 존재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어, 확률 기반 사고로 목표가를 희석해서 바라보는 습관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었고요. 그럼 자, 지금, 지금 주가가 다시 오만 전자까지 갔다가 금리 인상기를 거쳤고, 그리고 티에스엠씨 주가조차도 그때 이제 하락을 했습니다. 그럼 거꾸로 어, 삼성전자랑 티에스엠씨를 같이 보고 있었던 사람이라면은 티에스엠씨 주가가 빠졌을 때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부분에 대한 가치도 빠질 거라고 생각을 했으면은 그 사람은 그 높은 고점에서도 시황을 보면서 exit을 충분히 했었을 거예요. 그러나 우리나라 투자자가 만약에 삼성전자만 보고 있었다고 한다면은 티에스엠씨 주가 빠지고 있는 거를 몰랐었을 거기 때문에 삼성전자를 그대로 홀드했을 거고, 숫자는 이미 꺾이고 있는데 내러티브에 집착하게 되면서 아, 지금 업황도 좋아지고 비메모리 쪽으로도 진출하는 이런 삼성전자는 위대한 회사인데 주가가 빠지니까 나는 여기서부터 장기 투자, 그 다음에 오히려 가치 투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어, 굉장히 하락하는 종목에 돈을 실으는 아주 어리석은 그 플레이를 하게 되는 게 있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당연한 거란 이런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럼 여기까지 설명하면은 어, 이렇게 질문하실 것 같은데, 그래서 구만 전자 다시 오냐? 뭐 구만 전자 갈 수 있나요? 십만 전자 갈 수 있나요? 저한테 이렇게 질문하실 것 같은데, 잘 생각해 보시면은 삼성전자가 메모리 부분, 그리고 비메모리 부분, 그리고 모바일 부분 세 가지 부분이 있었을 때 어, 이 회사 주가가 구만 원대까지 올라갔을 때 그 당시의 환경은 메모리 쪽에서도 굉장히 좋은 숫자가 나오고 있었고 비메모리 쪽에서도 굉장히 좋은 숫자가 나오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두 개의 부분이 동시에 개선될 때 구만 원대 주가를 기록을 했고 그게 사백조 원이 넘는 가치를 받았습니다. 근데 현재는 어, 인공지능 기반의 서버용 디램 수요가 올라가면서 메모리 쪽이 하이닉스가 먼저 좋아졌고, 그리고 삼성전자는 메모리 쪽이 앞으로 좋아질 수는 있을 거예요. 그래서 메모리 쪽 개선을 반영을 하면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비메모리 쪽 부분에 대해서 어떻다 저떻다 요새 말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과거에 삼성전자라는 회사가 순수한 메모리 회사에서 비메모리 쪽으로 기업에 대한 어떤 평가가 달라지면서 마치 지금은 마이크론이나 하이닉스나 그런 회사지만 티에스엠씨 같은 그런 회사가 되면서 더 높은 기업 가치를 적용받는 이런 거에 대한 기대감이 몽실몽실했을 때 막 구만 원대를 갔던 건데, 현재는 그런 부분이 저조하거든요. 그런데 나중에 돌고 보니까 비메모리 쪽으로 정말 괄목할 만한 어떤 실적 성장이 나면서 이쪽으로 이천이십 년에 보여주지 못했던 모습을 앞으로 이십삼 년이든 이십사 년이든 보여주게 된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 시장에서는 가치평가를 다시 하게 될 것이고, 다시 하게 되면은 그 부분이 부각되기 시작하면서 종전의 목표가인 그런 전고점, 그런 전고점을 try 할 만한 환경이 펼쳐지겠죠. 그러면 이 삼성전자라는 회사를 바라볼 때 그럼 어떤 식으로 바라봐야 될 거냐면은, 이 회사의 주가가 움직이는 논리가 메모리 업황과 비메모리 업황, 그리고 메모리 쪽 value, 비메모리 쪽 value, 그리고 모바일도 있으니까 모바일 업황과 모바일 쪽 value, 이 세 가지가 다 믹스돼서 이 회사 주가를 움직이기 때문에 그냥 갤럭시 폴드 하나 잘 팔렸다고 삼성전자 주가가 십만 원 갈 일은 없는 거고, 또 메모리만 돌아섰다고 삼성전자 주가가 십만 원 갈 일은 없어요.
되게 베스트한 케이스가 되려면은 메모리도 좋고 비메모리도 좋고 모바일도 견조한 실적을 내는 그런 되게 베스트한 상황에서 이 회사가 전고점을 뚫는 그런 valuation try를 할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면 투자자들은 삼성전자라는 그런 회사를 바라볼 때 반도체 기술이나 막 이런 거에 대해서 너무 매몰되기보다는 이 회사를 투자하는 투자자들이 바라보는 삼성전자라는 회사의 그 얼개를 이해를 하고 그 가격을 결정하는 부분이 뭔지를 이해하고, 그리고 그게 변화가 일어났을 때 어디까지 갈지 그 목표 지점을 결정을 하고, 그 목표 지점까지 가는 경로에서 위아래 확률들이 얼마인지 점점 비교해 보면서, 그러니까 아래에서부터 얼마나 왔는지 위까지 얼마나 남았는지 이런 걸 비교하면서 비중을 조정하고 이런 플레이를 해야 되는 게 어떻게 보면 투자의 매우 기본인 건데요. 이런 기본적인 부분을 오늘 매우 짧게 말씀드렸지만 사실 이런 얘기를 하자면 종목별로 수십 가지 <laughs> 이상 할 수가 있는데 저희 채널은 뭐 부동산 채널이니까 부동산이어서 주식 얘기를 하는 게 약간 언밸런스 할 수 있지만 어, 그러나 이건 역시 매우 분석왕스러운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떻게 보면은 개인 투자자들이 주식을 투자를 배울 때 기본적인 부분을 배우지 않고 너무 기술적인 부분을 배운다거나요. 특히 어떤 메모리 산업은 어떻고 무슨 산업은 어떻고 메모리가 어떤 식으로 적층이 되어 있고 그 적층된 메모리가 어떤 테크놀로지가 있고 약간 이런 쪽으로 너무 세심화된 그런 부분을 배우고 되는데, 사실은 서두에 그래서 그런 말을 드린 적이 있죠. 부동산 잘하시는 분이 뭔가 주식도 잘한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목표 주가를 설정하는 부동산 투자, 가장 유사한 부동산 투자는 재건축 아파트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많은 어, 개인들이 재건축 아파트를 투자할 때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요. 현재는 A 가격인데 재건축이 되고 나면은 B 가격이 될 것 같다. 그래서 딱 목표가를 선정을 하거든요. 이 목표가 선정의 근거도 있습니다. 주변에 있는 신축 아파트랑 <laughs> 비교한다거나 이런 방식으로 미래 가격을 선정을 하고, 그리고 현재 시점에서부터 미래로 가기 위한 그 경로가 기간이 남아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재건축이 초기 단계면 십 년 걸리고 중기 단계면 오 년 걸리고 후기 단계면 삼 년 정도 걸리는데, 그러면 그 남아있는 기간과 목표까지 갈 수 있는 그 확률들이 존재하는 거잖아요. 재건축의 단계를 밟아가면 밟아갈수록 재건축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는 이유는 미래의 가치가 실현될 확률이 점점 높아지기 때문이거든요. 안전진단을 통과했을 때, 조합설립인가를 받았을 때, 사업시행인가를 받았을 때, 관리처분인가를 받았을 때 점점 그 절차를 밟아갈수록 미래의 가치가 굉장히 안개 속에 있다가 점점 현실화되기 때문에 확률로 인해서 그 가격이 가는 거거든요. 같은 방식으로 부동산을 보실 때는 미래의 가격이 얼마라고 얘기를 하면은, 예를 들면은 재건축 매우 초기 단계 아파트가 있는데 일기 신도시 재건축 요즘 얘기가 많잖아요. 일기 신도시 재건축에 대해서 다들 생각이 있을 텐데 일기 신도시 재건축이 되면 얼마가 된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매수를 해야 되겠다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요거에 대해서는 부동산은 오래 보셨던 분들이 막 이런저런 얘기를 해요. 야, 그게 무조건 가는 게 아니야. 재건축이 쉽지 않다. 너보다 우선순위가 많은 아파트가 얼마나 많은데 이러면서 그 목표가에 대해서 굉장히 의구심을 가지면서 그 잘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매우 현실적인 레벨에서 거기까지 가기 위해서 어려운 부분을 다들 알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보수적인 스탠스를 하고 있는데, 아까 앞서도 그랬지만 삼성전자 십만 원 간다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은 삼성전자 십만 원 간대 이러면서, 아, 삼성전자 십만 원 간대? 이러면서 핸드폰 켜가지고 모바일로 주식 거래를 하는 걸 보면은 그 삼성전자 십만 원 갈 수도 있지만 못 갈 수도 있는 건데, 그 가고 못 가고에 대한 확률을 계산을 해야 되는 건데 이런 걸 안 하고 있는데, 부동산에서는 의외로 매우 어, 이런 확률 계산이라든가 가능성 얘기를 하면서 투자를 하는 걸 보면은 사실 주식도 그래서 부동산을 바라보듯이 바라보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산업의 전문가가 될 필요는 없지만 그 주가의 전문가가 되어야지만, 즉 가격의 전문가가 되어야지 본인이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는데, 저희 이제 분석왕에서는 이 내용을 처음 다뤄보는 거긴 한데요. 반응이 좋으면 앞으로도 이런 내용으로 좀 더 이제 풀어볼 생각이고요. 반응 안 좋으면 뭐 저만 알고 있고 <laughs> 이대로 뭐 끝낼 생각입니다. 다만 최소한 국민 주식이라고 하는 삼성전자에 대해서는 어떤 프레임으로 바라보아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조건이 맞춰졌을 때 그게 거기까지 갈 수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개념이라도 알고 계신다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제 여러 가지 뉴스들을 보실 때 뭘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지도 알 수 있게 되니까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뭔가 분석왕스러운 그런 사고방식과 투자 방법론을 저희 구독자분들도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같이 만들어 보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결론, 주식 투자도 부동산 투자처럼 하시면 다 된다.